독학 일본어 중급 삼, 오늘은 かわりに를 공부해 볼게요. 자, 그 전에 우리 変わる라는 동사를 다뤘었죠. 요거의 뜻은 뭔가 바뀌다, 변하다 이런 뜻의 동사였죠. 여기 있는 한자는 바로 변할 변이라는 한자를 썼었어요. 그쵸? 변할 변. 근데 안타깝게도 이 変わる는 이것 말고 다른 変わる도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오늘 다룰 거예요. 바로 요거. 발음은 똑같죠? 変わる. 근데 한자가 바뀌었죠. 자, 요쪽 한자는 이거. 대신할 대, 대표, 대리, 대신. 이럴 때의 한자예요. 変わる. 그 뜻도 관련이 있겠죠? 대신하다. 심플해요. 이 동사 変わる는 다음 시간에 조금 다룰 거고 오늘은 여기서 파생된 명사를 먼저 다룰 거예요. 変わる. 얘를 명사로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얘는 이렇게 명사로 바꾸는 거 우리 다 알죠? 옛날에 다뤘기 때문에 かわり. 자, 요거의 뜻은 뭐 대신 혹은 뭐 대리, 그리고 사람을 가리키면 대리자까지도 해석될 수 있겠죠. 혹은 뭐 대용 혹은 대용품 이렇게까지. 뭐 해석은 여러 가지 가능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그 대신이라는 이미지, 대리하고 대신하고 대용하는 그 이미지는 잊지 마세요. 자, 예를 들어서 マスクのかわり. 이 여자분이 쓰고 있는 거는 마스크는 아니에요. 하지만 マスクのかわり는 될 수 있겠죠? 마스크의 대용품 이런 식으로. 그쵸? 마스크는 아니지만 그래도 마스크의 역할을 대신하고 있는 거죠. 그게 포인트. 자, 문장을 조금 더 길게 해보면 뭐 이런 식으로 マスクの代わりとして使用できる. 이 제품은 マスクの代わりとして使用できる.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として 옛날에 나온 적이 있었죠. 마스크의 대용품으로서 사용할 수 있어. として 오랜만에 복습했어요, 여러분. 이게 명사이기 때문에 として에 바로 붙었고 그 앞에 명사 の로 받았다는 거 이것도 기억해 주시고, 그리고 조금 더 의역하자면 이렇게 마스크 대신으로 사용할 수 있어. 이렇게까지도 의역해 줄 수 있다는 거. 우리는 중급이기 때문에 이 정도는 충분히 이해할 수 있죠. かわり. 자, 근데 어, 아까 예문을 보시면 제가 이 かわり 뒤에 として를 복습하기 위해서 넣긴 했지만 사실은 굉장히 자주 붙는 조사가 있어요. 요 뒤에. 자, 그것까지 넣어서 연습을 해볼게요. かわりに.
이번 강의의 제목이기도 하죠. かわりに. 이 代わり가 하나의 명사이고 거기에 に가 붙은 구조. 조사 に가 자주 붙기 때문에 세트처럼 기억해 주시면 좋아요. 근데 이 구분은 할 수가 있어야 돼요, 여러분. 이 代わりに가 한 개가 아니고 代わり는 명사, 별도의 단어고 に 조사가 붙은 것 뿐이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자, 그 뜻은 뭐 여러 가지 가능하지만 대신에 혹은 대신으로 어떤 식으로든 문장 안에서 원만하게 해석하시면 돼요. 에가 붙든 으로, 로가 붙든 간에. 자, 예를 들어서 마스크のかわりに使える. 아까 똑같은 그림이죠. 얘는 마스크는 아니지만 마스크のかわりに使える 그런 제품이에요. 마스크의 대신으로 사용할 수 있어. 이렇게. 자, 근데 이 예문을 잘 보세요. 일본어는 かわりに 이 형태를 깨트리면 안 돼요. 이 니를 그냥 냅둬야 되는데 한국어는 뺄 수도 있어요. 그쵸? 한국어는 굳이 없어도 돼요. 마스크 대신 사용할 수 있어. 이런 식으로. 충분히 이해되시죠? 자, 근데 이 그림 아까 예문에도 나왔었죠? 바로 요거. 그쵸? として를 넣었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니를 넣은 거죠. 이 代わりに는 짧다 보니까 그리고 발음하기 쉽다 보니까 일상 회화에서 편하게 쓸 수 있어요. 자, として는 그럼 어떤가? 이 として는 긴 만큼 조금 격이 있어요. 굳이 짧게 할 수 있는 걸 길게 할 때는 그걸 짚어주고 강조하고 좀 더 격 있게 말하고 싶을 때 として가 조금 격이 있다 보니까 이 뒤에도 使用できる 한자어가 들어왔죠. 반드시 として 뒤에 한자어가 와야 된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냥 使える 써도 상관은 없긴 하지만 그래도 이 문장이라는 게 격이 맞는 단어들끼리 모이다 보니까 이러한 경향이 있다. 얘도 많이 쓰니까 알아둬야 돼요. 다만 오늘은 代わりに가 주인공이기 때문에 얘를 조금 더 열심히 다뤄볼 거예요. 자, 이렇게도 많이 쓰죠. 代わりにメールを送るとき. 이 문장은 앞에 아무것도 안 받고 그냥 온 거죠. 이렇게도 쓸 수 있어요. 뭐 누군가한테 부탁을 받든. 그래서 代わりにメールを送るとき는 조금 더 주의를 해야 된다. 뭐 이런 식의 문장이 이어지겠죠. 자, 해석하면 대신 메일을 보낼 때 이런 식으로. 代わりに는 단독으로도 쓰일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유념해 주시고 만일 이 앞에 누군가를 붙이고 싶으시면 社長の代わりに,上司の代わりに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명사만 받을 수 있느냐? 그렇진 않죠. 동사도 받을 수 있어요. 자, 지금 범죄자가 좀 딜을 하고 있는 거예요. 協力する代わりに不起訴にしてもらった。してもらう. 복습. 한국어에서는 이런 식으로 잘 안 만들긴 하지만 이거 알아둬야 되죠. 協力する代わりに不起訴にしてもらった. 이런 식으로 협력하는 대신에 불기소를 해 받았어. 즉 불기소를 받았어. 이렇게 된 거죠. 참고해 주시고, 자, 이런 식으로 代わりに 앞에는 동사가 붙을 수도 있어요. 근데 얘는 명사기 때문에 이렇게 받으면 되겠죠. 協力する代わりに. 명사의 규칙을 다 받으면 돼요. 그리고 참고로 이 代わりに는 주로 명사나 아니면 단독으로 온다던가 그렇게 좀 많이 쓰기 때문에 동사를 붙이는 경우는 아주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문장은 그런 걸 위주로 만들어 볼게요. 자, 대신 가줬음 해. 이 뒤에 복습. 네가 나 대신, 내 대신으로 가줬음 해. 이런 거죠. 대신. 代わりに 가줬으면 해. 옛날에 배웠던 거 한국말에 없는 그런 말투긴 한데 일본 사람들이 많이 쓰는 완곡한 요청 표현이죠. 어떻게? 行ってほしい. 얘 가줬으면 좋겠어. 이렇게. 代わりに行ってほしい. 자, 티비 대신 사용하다. 핸드폰으로 테레비를 보니까 자, 티비 대신 テレビの代わりに 사용하다. 使う. 굳이 한자어 안 써도 돼요. 사용하다라고 해서 使用する. 뭐 써도 의미 전달되겠지만 문장이 딱딱해지기 때문에 그냥 일상적으로 쓰는 使う를 쓰시면 돼요. テレビの代わりに使う 이런 식으로. 자, 흰쌀밥 대신에 무엇을 먹으면 돼? 나 살 빼려고 하는데 흰쌀밥 대신에 뭘 먹으면 될까? 물어보고 있는 거죠. 자, 이 뒤에는 옛날에 배웠어요. 자, 요거는 흰쌀밥만 알면 돼요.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대신에까지. 자, 흰쌀밥. 白いご飯の代わりに.白いご飯. ご飯은 그냥 밥, 끼니 할 때 그 밥도 되지만 정말 밥을 말할 수도 있어요. 쌀밥 할 때 그 ご飯. 근데 거기에 흰색을 붙여서 白いご飯, 흰쌀밥. 자, 무엇을 먹으면 돼? 우리 옛날에 배웠는데 기억을 했으면 좋겠어요. 무엇을 먹으면 돼? 何を食べればいい? 어떻게 하면 좋을까? 좀 물어볼 때 이런 식의 표현 쓴다 그랬죠? 食べればいい? 이런 식으로 白いご飯の代わりに何を食べればいい? 이런 식으로. 자, 가족 대신에 돈을 지불했다. 내가 지불해야 될 돈은 아니지만 가족을 대신해서. 이런 느낌이죠. 가족 대신에. 家族の代わりに 돈을 지불했다. 지불하다만 알면 되겠죠? お金を払った.払う 돈을 지불하다. 払う 가져가세요. 家族の代わりにお金を払った. 이런 식으로. 자, 저 대신에 줄을 서주지 않을래요? 줄을 서다라는 동사만 알면 돼요. 자, 저 대신에 私の代わりに 줄을 서주지 않을래요? 줄을 서다. 줄 검색하지 마세요, 여러분. 이거는 하나의 동사가 있어요. 자, 줄을 서다 並ぶ. 그래서 並んでくれませんか? 질문할 때 부정으로 질문할 수도 있겠죠. 한국말과 요건 비슷해요. 私の代わりに並んでくれませんか? 그래 주지 않을래요? 굉장히 완곡하죠. 並ぶ. 기억해 두세요. 많이 쓰는 표현이니까. 並んでくれませんか? 이런 식으로. 자, 마지막. 마스크 대신이 아닙니다. 당신이 그 얼굴에 두른 그 헝겊은 마스크 대신이 아니에요. 이런 느낌. 이거는 어떻게 생각하면 그렇게 어렵지 않은 표현이긴 해요. 근데 또 헷갈려 하실 것 같아서 여러분, 좀 함정인 것 같아서 맨 마지막에 넣었어요, 여러분. 자, 마스크 대신. マスクの代わり. 그게 아닙니다. 代わりじゃありません. 쉽죠, 여러분? 이렇게 보니까 쉽죠? 근데 여러분들이 혹시나 に를 넣으려고 애쓰시다가 이상하게 만드셨을까봐 이게 함정으로 제가 넣었어요. 아니, 이 선생님이 우리를 무시하나? 이렇게 쉬운 걸 왜 맨 마지막에 넣었지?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여기에는 に가 들어오지 않아요, 여러분. 마스크 대신이 아닙니다. 여기에 어디 に가 들어오겠어요. 그쵸? 이건 함정이었어요, 여러분. マスクの代わりじゃありません. 그래서 오늘 배운 代わりに는 워낙에 많이 쓰여지기 때문에 통으로 많이 기억하시지만 사실은 変わる라는 동사에서 넘어온 代わり라는 명사가 있고 거기에 に 조사가 붙었다는 거, 그런 구조였다는 거. 그래서 앞에 명사가 들어올 때는 の가 있어야 되고, 근데 단독으로 들어올 수도 있고 동사면은 동사가 명사에 붙을 때 그 규칙에 따라서 활용하시면 된다는 거. 다만 그렇게 많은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주의해야 될 거는 명사에 붙이는 상황. 그걸 조금 눈여겨봐야 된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는 동사 変わる를 가지고 어떻게 활용하는지 그거를 조금 다뤄볼게요. 오늘은 맛보기였어요, 여러분. 자, 고생하셨고 저는 또 찾아오겠습니다.